자, 저번 그 001 시간에 Hyperparameter Optimization 이 논문의 abstract 문장들 중에서 주어와 동사만 우리가 솎아냈잖아요. 그죠? Recent interest in 부터 해가지고 쭉 솎아냈어요. 나머지는 다 삭제해 보자고요. 자, 삭제 한번 해주세요. 삭제. 자, 됐죠? 이게 삭제하고 나니까 생각보다 심플해졌어요. 더. 자, 보세요. Recent interest in 뭐뭐, 뭐뭐라고 하는 것에 최근의 관심이 결국은 has resulted in, 결과적으로 resulted in 이하의 어떤 것으로 귀결되었다. Has resulted in 뭐뭐로 끝났다. 그 다음 we give an overview of, 이건 이제 우리가 그 뭔가 그 프레젠테이션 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잖아요. 뭔가 다음과 같은 개요를 설명하겠습니다 라고 할 때 I'll give an overview of 이런 식으로 쭉 나가면 굉장히 좋은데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Give를 쓴다는 거죠. Give an overview of 이거 개요를 설명하겠습니다. 개요를 줄게요 라고 하는 거 give an overview of. 생각보다 잘 이 표현이 잘 안 나옵니다. 자, 그렇지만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 자, 그 다음 we first discuss, 그 다음 we next focused on, 그 다음 lastly we point to 이렇게 됐잖아요. 네, 이런 거 논의하겠다 discuss, 뭔가 초점을 맞추겠다 focused on, 뭔가 포인트를 주겠다 point to 그런 거죠. 되셨죠? Discuss, focus on, point to 됐어요. 자, 근데 보통 우리가 프레젠테이션 할 때 first we discuss 뭐뭐뭐 blah blah, next we focused on blah blah, 끝으로 할 때 lastly we point to blah blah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1장의 abstract 주어와 동사만 봤는데 더 나가기 전에 2장의 abstract의 주어와 동사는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장이죠. 자, 2장은 Meta-learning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Abstract. Abstract 한번 보도록 하죠. 아까 거보다 조금 더 짧아요. 자, 우리가 지금 뭐 한다? 주어와 동사만 찾는 거예요. 주어하고 동사만 찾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읽겠습니다. 속으로. 자, meta-learning 해서 쭈루룩 가면 is. 자, is니까 이게 동사겠죠? 그러면 결국 is의 주어는 meta learning이 되죠. Meta-learning. 그죠? 자, meta-learning이라고 하는 애가 뭐뭐입니다 라는 거죠. Meta-learning is 뭐뭐, 결국은 이건 meta-learning의 정의를 얘기하는 그런 대목일 것 같네요. Meta-learning이라고 하는 것은 뭐뭐입니다 고요. 쭉 meta-learning의 정의를 얘기했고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그죠? 첫 번째 문장이 상당히 기네요. 자, 다음 문장 볼게요. 두 번째 문장. Not only does, not only, 이게 나오면 뭐가 생각나죠? Not only but also 라고 하는 게 뒤에 있겠다라는 게 생각이 나죠. Not only but also. 우리가 이제 문법에는 좀 강하잖아요, 사실은. 근데 not only but also 라고 하는 게 여기 콤마하고 it also 이렇게 해가지고 not only but also, A뿐만 아니라 B도 그렇다라는 거죠. Not only A but also B 그러면 A뿐만 아니라 B도 그렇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Not only but also. 근데 이게 도치가 됐어요. 도치된 문장. 이게 상당히 어렵죠, 우리한테는. 우리가 그 한국 사람 입장에서 이 영어 문장을 이렇게 도치해서 쓴다는 것 자체가 사실 쉽진 않아요. 네. 그래서 논문에서는 우리가 읽기를 위해서는 이거 not only but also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실제로 내가 writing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not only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도치를 한 건데 그 앞쪽에 두고 그 다음 뒤쪽에 it also 이렇게 가는 그런 문장이 쉽지는 않다. 그렇지만 우리는 읽을 때 아, 그게 이렇게 됐구나라는 걸 알 수는 있어야 되겠어요. 상당히 어려운 문장이에요. Not only does this, 이것이 뭐뭐뭐뭐, 여기서 동사가 뭐죠? Speed up, speed up, 그죠? 이러한 것이 speed up, 위로 올리 속도를 낸다는 거죠. 속도를 낼 뿐만 아니라 speed up만 봤더니 뒤에 and improve 이렇게 했네요. 그래서 속도를 내고 뭔가를 improve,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it also allows us, so allows A to B라고 하는 문장이 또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형태입니다. Not only does this speed up and improve, it also allows us to replace. 그래서 allow A to B 해서 A를 B 하도록 한다. A가 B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다시 이러한 것은 speed up, 빨리 속도를 내고 improve, 향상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it also allow us, 우리로 하여금 to replace, 바꾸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this나 it라고 하는 것이 결국 앞문장에서의 meta-learning에 대한 그런 부분 같아요. 그래서 meta-learning의 어떤 정의를 얘기해주고 meta-learning이 이런 거야 라고 첫 번째 문장에 얘기해주고 두 번째는 그것이 결국 뭐 어떤 것들을 더 가속화시키고 그 다음에 향상시켜 줄 뿐만 아니라 it also allows us to replace. 보통 그래서 replace는 replace A with B 이렇게 와요. 그래서 replace 쭉 가면 with가 오고 그 다음 B 이런 스타일로 오거든요. 그래서 A가 B로 바꾸게 대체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라는 거죠. It also allows us to replace A with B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meta-learning의 어떤 정의와 특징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더 강조를 하고 싶은 거죠. 이 사람은 not only but also 문장을 이게 not only를 이렇게 앞쪽으로 또 빼가지고 결국은 강조시킨 거예요. 이것은 이것도 할 수 있고 또 이런 것도 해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meta-learning의 어떤 특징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죠. 자, in this chapter, 그래서 이 챕터에서는 we provide an overview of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기 또 다른 우리가 1장에서는 우리 기억나죠? We give an overview of 이렇게 했어요. 예, of 이하의 어떤 어떤 내용의 overview, 개요를 내가 줄게라고 하는 것을 give라는 동사를 썼죠. 그래서 give an overview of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 2장에서는 뭐야? Provide, give 대신 provide, 제공하다. 똑같은 얘기죠. Give나 provide나. 그죠? We provide an overview of 조금 더 정성 들여서 썼네요. Provide an overview of 같은 얘기 있죠. 자, provide of 됐죠? 자, 이게 끝이에요. 문장이. 자, Meta-learning is 뭐뭐 not only but also allow A to B. 근데 그 B가 replace, replace인데 with가 붙게 되는 replace A with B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we provide an overview of, 다른 말 we give an overview of. 이건 외우세요. We provide overview of, we give an overview of. 예, 여러분 프레젠테이션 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